토요일 오전, 이성호는 아내 은미의 잔소리에 못 이겨 다락방 청소에 나섰다. 25년 동안 쌓인 온갖 잡동사니들 사이에서 먼지를 뒤집어쓴 기타 케이스를 발견했다. 이게 여기 있었네. 케이스를 열자 오래된 통기타가 모습을 드러냈다. 현은 끊어져 있었고 바디에는 곳곳에 상처가 있었지만 25년 전 그 시절의 추억이 고스란히 배어 있었다. 성호는 기타를 조심스럽게 안아보았다. 손에 익숙한 넥의 감촉, 바디의 둥근 곡선이 예전 그대로였다.
여보, 뭘 그렇게 오래 있어?
다락방으로 올라온 은미가 성호의 손에 들린 기타를 보고 잠시 멈칫했다.
아, 그 기타 결혼할 때 가져온 거지? 왜 안 버렸어?
그냥 버리기가 아까워서. 은미는 별 관심 없다는 듯 고개를 흔들었다.
이제 버려. 공간만 차지하잖아. 아이들도 클래식 피아노만 배웠는데 기타는 필요 없어.
성호는 대답하지 않고 기타를 다시 케이스에 넣었다. 하지만 완전히 덮지는 못했다. 마치 뚜껑을 닫으면 그 시절의 자신마저 영영 묻어버릴 것 같아서. 바로 그때 우편함에서 가져온 편지 한 통을 은미가 들고 왔다.
여보, 고등학교 동창회 초대장이 왔네.
언제 참석한 적 있어? 성호는 편지를 받아들었다. 2024년 축항고등학교 졸업 35주년 동창회라는 제목이 눈에 들어왔다. 한 번도 안 갔어. 바쁘기도 하고 사실은 바쁘기보다는 관심이 없었다. 과거에 사람들을 만나서 현재의 초라한 자신을 보여주고 싶지 않았던 것도 있었다. 하지만 오늘 기타를 본 후에는 왠지 모르게 마음이 동했다. 이번엔 한번 가볼까? 은미가 놀란 표정을 지었다.
갑자기 왜? 평소에 동창들 연락도 안 하면서.
그냥 오랜만에 얼굴이라도 보고. 가족 안에서의 외로움. 저녁 식사 시간, 성호는 동창회 이야기를 꺼냈다. 준혁아, 아빠가 고등학교 때 밴드 했던 거 알지? 대학생인 아들 준혁은 스마트폰을 보며 대충 고개를 끄덕였다.
아, 네, 들은 것 같아요.
그때 우리 밴드가 꽤 유명했거든. 학교 축제 때마다 메인 무대에 서고.
아빠, 그건 30년도 더 된 일이잖아요. 지금이랑 뭔 상관이에요?
고등학생 딸 민지는 아예 무관심했다.
아빠는 왜 갑자기 옛날 얘기를 해요? 촌스러워.
성호는 씁쓸한 미소를 지었다. 자신의 과거, 자신이 가졌던 꿈과 열정에 대해 가족들은 전혀 관심이 없었다. 아니, 관심을 가질 이유도 없을 것이다. 지금의 성호는 그저 월급 벌어오는 아빠일 뿐이었다. 그날 밤늦게 가족들이 모두 잠든 후 성호는 다시 다락방으로 올라갔다. 기타를 꺼내어 조심스럽게 현을 퉁겨보았다. 소리는 나지 않았지만 손끝에 전해지는 진동이 있었다. 책상 서랍에서 오래된 앨범을 꺼냈다. 고등학교 시절 사진들이 가득했다. 그 중에서도 밴드 블루문의 공연 사진이 유독 눈에 들어왔다. 기타를 든 젊은 자신, 그리고 마이크를 잡고 노래하는 소라의 모습. 소라는 지금 뭘 하고 있을까? 문득 궁금해졌다. 다른 동창들과 달리 소라만큼은 평범한 삶을 살지 않았을 것 같았다. 그녀는 항상 다른 길을 걷는 사람이었으니까. 성호는 동창회 초대장을 다시 꺼내 들었다. 참석 여부를 묻는 회신 엽서에 참석에 동그라미를 그렸다. 성호는 동창회장에 도착해 어색하게 주위를 둘러보았다. 35년이라는 세월 앞에서 모든 얼굴이 낯설었다. 하지만 목소리만큼은 여전히 익숙했다. 이성호. 뒤에서 부르는 목소리에 돌아보니 학창시절 단짝이었던 김태준이었다. 태준아, 와, 정말 오랜만이다. 야, 너 진짜 안 변했다. 나만 늙었나? 둘은 웃으며 악수를 나눴다. 태준은 현재 작은 식당을 운영하고 있다고 했다. 그런데 성호야, 너 밴드 했던 거 기억하지? 블루문 말이야. 응, 기억하지. 왜? 소라 왔어. 한소라. 성호의 심장이 한번 크게 뛰었다.
성호야!
익숙한 목소리에 성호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거기에 한소라가 서 있었다. 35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그녀의 미소는 여전했다. 머리에는 은발이 섞여 있었고 얼굴에는 주름이 생겼지만 눈빛만큼은 여전히 반짝이고 있었다. 소라야, 정말 오랜만이다.
와, 성호 목소리는 정말 안 변했네. 들으면 바로 알겠어?
소라는 성호에게 다가와 자연스럽게 팔짱을 꼈다. 예전처럼.
너는 어떻게 지냈어?
결혼도 했고 애들도 있다며?
응, 2명 있어. 아들, 딸 하나씩. 너는?
나? 나는 이혼했어, 5년 전에.
소라는 태연하게 말했지만 성호는 왠지 모르게 마음이 아팠다. 음악가 동창회가 진행되면서 각자의 근황을 나누는 시간이 있었다. 대부분이 평범한 직장인이나 자영업자였지만 소라의 소개는 달랐다. 한소라는 지금도
음악하고 있어. 가수라고 해야 하나? 음반도 내고 와. 진짜 소규모지만 콘서트도 해. 홍대 클럽이나 작은 공연장에서.
성호는 놀랐다. 소라가 정말로 음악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사실.
성호야, 넌 뭐 해?
나 건설회사 다녀. 부장이야.
건설회사. 음악은?
소라의 질문에 성호는 잠시 말을 못했다. 음악은 오래전에 관뒀어. 결혼하면서. 소라의 표정이 잠시 어두워졌다.
그래, 아쉽네. 내 기타 연주 정말 좋았는데.
동창회가 끝날 무렵 소라가 성호에게 조용히 말했다.
성호야, 잠깐 밖에서 얘기 좀 할까?
둘은 동창회장을 나와 근처 벤치에 앉았다. 11월의 찬 공기가 뺨을 스쳤다.
진짜 음악 완전히 관뒀어?
응, 기타도 다락방에 처박아뒀어. 아예 만지지도 않아.
왜?
소라의 단순한 질문에 성호는 답할 말이 없었다. 왜? 생활 때문에, 가족 때문에, 현실 때문에. 그냥 현실적으로 불가능했어. 먹고 살아야 하고 아이들 키워야 하고.
나도 결혼했었어. 남편이 음악 그만두라고 했지. 안정적인 일 하라고. 그럼 왜 나는 못 끊겠더라. 음악 없으면 내가 아닌 것 같아서.
소라의 말이 성호의 가슴 깊이 박혔다. 헤어지기 전에 소라가 명함을 건넸다.
언제든 연락해. 그리고 기타 다시 치고 싶으면 언제든 말해.
명함에는 한소라 뮤직 스튜디오라고 적혀 있었다. 혹시 모르잖아. 다시 블룸은 할 수도 있고. 소라는 장난스럽게 윙크를 하며 말했다. 하지만 성호는 그 농담에도 가슴이 뛰었다. 집에 돌아가는 길, 성호는 계속 소라의 말을 곱씹었다. 음악 없으면 내가 아닌 것 같아서 그렇다. 자신도 그런 적이 있었다. 기타 없으면, 음악 없으면 이성호가 아닌 것 같았던 시절이. 동창회 다음 날부터 성호는 이상하게 변했다. 회사에서도 집중이 안 됐고 집에서도 멍하니 있는 시간이 많아졌다. 소라의 목소리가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다.
여보, 요즘 왜 그래?
어디 아파?
은미가 걱정스럽게 물었다. 아니야. 괜찮아. 좀 피곤한가 봐. 하지만 성호 자신도 알고 있었다. 이건 피로가 아니었다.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무언가가 꿈틀거리고 있었다. 그날 밤 성호는 다시 다락방으로 올라갔다. 기타를 꺼내어 세 줄을 갈아보았다. 25년 만에 제대로 된 소리가 났다. 딩. 아름다운 음색이 다락방에 울려 퍼졌다. 성호는 조심스럽게 코드를 짚어보았다. 손가락이 굳어 있었지만 근육의 기억은 남아있었다. G, M, C, D. 고등학교 때 가장 많이 쳤던 코드 진행이었다. 블루문의 대표곡 우리의 밤의 인트로였다. 문득 그때 소라가 부르던 가사가 떠올랐다. 우리의 밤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별빛 아래서 꾸던 꿈들이 아직도 내 마음에 살아있어. 성호는 기타를 안고 한참을 그렇게 앉아 있었다. 호기심에 유튜브에서 한소라를 검색해보았다. 몇 개의 영상이 나왔다. 소규모 클럽에서 공연하는 모습, 자작곡을 부르는 모습들이었다. 가장 최근 영상을 클릭했다. 홍대의 작은 클럽에서 어쿠스틱 기타를 치며 노래하는 소라의 모습이 나왔다. 35년이 흘렀지만 그녀의 목소리는 여전히 매력적이었다. 댓글을 읽어보았다. 소라님 목소리 정말 좋아요. 언제나 감동받고 갑니다. 진짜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이 부르는 노래네요. 성호는 묘한 자부심과 동시에 부러움을 느꼈다. 소라는 정말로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않았다. 고민 끝에 성호는 소라에게 문자를 보냈다. 소라야, 나 성호야. 유튜브에서 네 공연 봤어. 정말 대단하다. 목소리가 예전과 똑같네. 30분 후 답장이 왔다.
어머, 성우, 정말 봤어? 부끄러워. 유유 요즘 어때? 기타는 다시 쳤어?
어제 줄 갈고 조금 쳐봤어. 손가락이 너무 굳었더라.
그래도 다행이야. 완전히 포기한 줄 알았어. 혹시 시간 되면 우리 스튜디오 놀러와 같이 연주해보자.
성호는 한참을 망설였다. 그리고 답장했다. 시간 되면 연락할게. 다음 날 회사에서도 성호는 계속 소라 생각에 빠져 있었다. 25년간 단 한 번도 흔들린 적 없던 일상이 흔들리고 있었다. 부장님, 괜찮으세요?
오늘 좀 이상하세요. 후배 대리가 걱정스럽게 물었다. 아, 괜찮아. 좀 복잡한 일이 있어서. 복잡한 일 맞았다. 52년을 살아오면서 이렇게 복잡한 감정을 느낀 적이 언제였을까? 음악에 대한 그리움, 젊은 시절에 대한 향수, 그리고 소라에 대한 뭐라고 표현해야 할지 모르는 감정들. 점심시간에 혼자 앉아 햄버거를 먹으며 성호는 생각했다. 지금 자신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안정적인 현재를 지킬 것인가? 아니면 한 번쯤 꿈을 되찾아볼 것인가? 소라의 명함을 다시 꺼내어 보았다. 전화번호가 적혀 있었다. 성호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전화를 걸었다. 여보세요? 소라야. 나 성호야. 어, 성호. 왜? 무슨 일이야? 그 시간 되면 스튜디오 가봐도 될까? 정말 궁금해서. 전화 너머로 소라의 기쁜 목소리가 들렸다.
물론이지. 언제든 와. 주소 보낼게.
토요일 오후 성호는 소라가 보낸 주소를 찾아갔다. 홍대 근처의 작은 건물 지하에 있는 스튜디오였다. 소라 뮤직이라는 간판이 소박하게 걸려 있었다.
어서 와.
소라가 환하게 웃으며 맞아주었다. 스튜디오 안은 생각보다 아담했다. 어쿠스틱 기타, 몇 대와 키보드, 간단한 녹음 장비들이 있었다. 와, 정말 내 스튜디오구나.
작지만 내 공간이야. 여기서 작곡도 하고 가끔 후배들 가르치기도 해.
벽에는 소라의 음반 재킷들과 콘서트 포스터들이 걸려 있었다. 성호는 한 장씩 살펴보았다. 정말 대단해. 이 모든 걸 혼자 해낸 거야. 쉽지 않았어. 특히 이혼하고 나서는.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어. 소라가 기타를 하나 건넸다.
자, 한번 쳐봐. 25년 전 실력이 어디 갔는지 보자.
성호는 조심스럽게 기타를 받아들었다. 손에 익숙한 무게감이 느껴졌다. 뭘 칠까?
우리 옛날 곡 우리의 밤 어때?
성호는 고개를 끄덕이고 천천히 인트로를 연주하기 시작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점차 손가락이 기억을 되찾아갔다. 소라가 자연스럽게 노래를 시작했다.
우리의 밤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별빛 아래서 꾸던 꿈들이 아직도 내 마음에
살아있어. 35년의 공백이 있었지만 둘의 호흡은 여전히 완벽했다. 성호의 기타와 소라의 목소리가 하나가 되어 스튜디오를 채웠다. 곡이 끝나고 잠시 정적이 흘렀다. 와, 이건 정말. 소라의 눈에 눈물이 맺혀 있었다.
성호야.
너 정말 음악을 놓으면 안 돼, 이건 재능이야. 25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재주.
성호도 감정이 복받쳤다. 오랜만에 느끼는 뜨거운 감정이었다. 함께하는 시간들. 그날 이후 성호는 주말마다 소라의 스튜디오를 찾았다. 처음에는 단순히 음악을 위한 만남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둘 사이의 감정은 복잡해져갔다.
성호야, 이 곡 어때?
소라가 새로 작곡한 곡을 들려주었다. 제목은 다시 만난 너였다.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건 너의 그 목소리와 따뜻한 미소. 혹시 나도 너에게 그런 사람일까? 이 가사 혹시 응, 널 생각하며 쓴 거야. 성호의 가슴이 뛰기 시작했다. 이건 단순한 음악적 교감이 아니었다. 어느 토요일 성호가 스튜디오에서 돌아와 보니 아내 은미가 심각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다.
여보, 요즘 어디 다녀와?
어디라니, 그냥 산책하고.
산책을 3시간씩 해. 그리고 이게 뭐야? 은미가 성호의 손을.
잡았다. 기타 줄에 눌린 자국이 선명했다. 기타 쳤어. 어디서? 성호는 당황했다. 거짓말을 할 수도 진실을 말할 수도 없었다. 그냥 악기상에서 잠깐 쳐봤어. 왜?
갑자기 음악이 하고 싶어진 거야?
은미의 목소리에는 의심과 걱정이 섞여 있었다. 그냥 옛날 생각이 나서. 그날 밤 성호는 잠들지 못했다. 자신이 위험한 길로 빠져들고 있다는 것을 느꼈다. 다음 주 스튜디오에서 소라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성호야, 나 솔직히 말할. 뭘? 나 너 때문에 힘들어. 음악만 하려고 했는데 자꾸 다른 감정이 생겨.
성호도 같은 마음이었다. 소라와 함께 있을 때면 20대로 돌아간 것 같았다. 꿈과 열정이 가득했던 그때로 나도 그래, 이러면 안 되는데 왜 안 돼? 우리 둘 다 성인이고 내 마음은 내가 정하는 거잖아. 소라가 성호에게 다가왔다. 두 사람 사이의 거리가 점점 좁혀졌다. 소라야, 한 번만 궁금해. 우리가 만약 그때 달랐다면. 성호는 마지막 이성의 끈을 놓지 않으려 했다. 하지만 소라의 눈빛에 그녀의 목소리에 점점 빠져들고 있었다.
성호야, 나랑 함께 공연 한번 해볼래?
소라의 제안에 성호는 놀랐다.
공연? 나가. 다음 달에 홍대 클럽에서 작은 공연이 있어. 듀엣으로 나가고 싶어. 블루문 재결성하는 거야. 하지만 나는 생각해봐. 우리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어. 그날 연습을 마치고.
나가는 길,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둘은 스튜디오 입구에서 비를 피하며 서 있었다.
성호야.
소라가 성호를 바라보았다. 빗물에 젖은 그녀의 모습이 25년 전 그 소녀처럼 아름다웠다. 뭐? 대답 대신 소라가 성호에게 다가와 입술을 맞댔다. 짧지만 깊은 키스였다. 성호는 밀어내야 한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럴 수 없었다. 25년간 잊고 살았던 감정들이 한순간에 폭발했다.
미안해. 나도 모르게.
괜찮아. 성호가 소라를 다시 안았다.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어버린 것 같았다. 숨길 수 없는 변화. 그날 밤 이후 성호는 완전히 변해버렸다. 집에서는 멍하니 있는 시간이 많아졌고 회사에서도 실수가 잦아졌다. 부장님, 이 설계도 잘못된 것 같은데요. 후배가 지적했을 때서야 성호는 정신을 차렸다. 중요한 프로젝트의 설계도에 기본적인 실수를 저질렀다. 아, 미안, 다시 확인해 볼게. 하지만 머릿속은 온통 소라 생각뿐이었다. 그녀의 입술, 그녀의 향기, 그리고 그때 느꼈던 뜨거운 감정들.
여보, 최근에 너무 이상해. 무슨 일 있어?
은미가 직설적으로 물었다. 무슨 소리야? 이상할 게 뭐 있어. 스마트폰도 자꾸 확인하고 문자 오면 숨기고 그리고 향수 냄새도. 나. 성호는 가슴이 덜컥했다. 소라가 쓰는 향수 냄새였다. 향수. 회사에서 누가 뿌린 거 묻었나 보다. 정말 아무 일 없어. 은미의 눈에는 의심과 상처가 섞여 있었다. 없어. 괜한 걱정 하지 마. 하지만 성호 자신도 알고 있었다. 이 상황이 오래 갈 수 없다는 것을. 그날 밤 대학생 아들 준혁이 성호에게 다가왔다. 아빠, 요즘 엄마가 많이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요. 왜? 아빠가 요즘 너무 이상하대요. 뭔가 숨기는 것 같다고. 성호는 마음이 아팠다. 자신 때문에 가족들이 힘들어하고 있었다. 아들아, 아빠가 혹시 음악을 다시 하면 어떨까? 음악이요? 갑자기요? 예전에 아빠도 꿈이 있었어. 음악가가 되고 싶었거든. 준혁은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다. 아빠가 행복하시면 저는 좋아요. 하지만 엄마는 어떨까요?
다음 주 소라가 전화를 걸어왔다.
성호야, 공연 날짜가 확정됐어. 다음 주 토요일이야.
소라야, 나 뭐 이거 그만둬야 할 것 같아. 전화 너머로 소라의 한숨이 들렸다.
알았어, 만나서 얘기하자. 토요일 오후.
성호는 소라와 한강공원에서 만났다. 11월에 쌀쌀한 바람이 불고 있었다.
정말 그만둘 거야?
소라의 목소리는 슬펐다. 소라야, 미안해. 나는 아직 남편이고 아빠야.
알아, 처음부터 알았어.
둘은 한참을 말없이 한강을 바라보았다.
그날 밤 후회해?
성호는 고개를 저었다. 후회는 안 해. 하지만 계속할 수는 없어.
나도 알아. 그래서 더 아쉬워.
소라가 성호의 손을 잡았다.
성호야, 약속해. 음악만은 놓지 마. 집에서라도 계속 쳐. 그게 너의 진짜 모습이야, 소라야. 그리고 언젠가 내가 정말 자유로워지면 그때 다시 연락해.
집에 돌아온 성호는 가족들을 거실로 불렀다. 얘들아, 아빠가 할 말이 있어. 은미와 두 아이들이 소파에 앉았다. 사실 요즘에 음악을 다시 하고 싶어서 고민이 많았어. 은미의 표정이 어두워졌다. 그래서 동창을 만난 거야. 응, 미안해. 숨겨서. 다른 건 없지. 성호는 잠시 망설였다. 하지만 정직하게 말하기로 했다. 한 번 실수한 적이 있어. 하지만 이제 정말 끝났어. 그리고 다시는 그런 일 없을 거야. 은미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여보, 미안해. 정말 미안해. 앞으로는 집에서만 음악할게. 가족이 가장 소중해. 아들 준혁이 입을 열었다. 아빠, 집에서 연주회 한번 해주세요. 저희도 아빠 음악 들어보고 싶어요. 딸 민지도 고개를 끄덕였다. 저도 궁금해요. 아빠가 그렇게 음악을 좋아한다는 건 몰랐어요. 은미도 눈물을 닦으며 말했다. 여보, 음악하는 건 좋아하지만 가족 몰래는 안 돼. 알았어, 약속할게. 그날 밤 성호는 다락방에서 기타를 꺼냈다. 하지만 이번에는 혼자가 아니었다. 가족들이 모두 올라와 있었다. 자, 아빠의 첫 번째 가족 콘서트 시작합니다. 성호가 웃으며 말했다. 천천히 우리의 밤에 인트로를 연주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번에는 혼자 불렀다. 우리의 밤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별빛 아래서 꾸던 꿈들이 이제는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 곁에 머물러 있어 가사를 조금 바꿔서 불렀다. 가족들이 박수를 쳤다. 와, 아빠 정말 멋있어요. 민지가 소리쳤다. 저도 기타 배우고 싶어요. 준혁도 관심을 보였다. 은미가 성호 옆에 앉으며 말했다. 여보, 이런 모습 좋아. 앞으로 자주 들려줘. 몇 개월 후 성호는 유튜브에서 소라의 새로운 영상을 발견했다. 혼자서 우리의 밤을 부르고 있었다. 댓글란에는 이런 글이 있었다. 이 곡에는 특별한 사연이 있나요? 너무 애틋하게 불러주시네요. 소라의 답글, 오래된 친구와의 추억이 담긴 곡이에요. 지금은 각자의 길을 걷고 있지만 그 시절의 우정과 음악은 영원히 남을 거예요. 성호는 댓글을 달고 싶었지만 그러지 않았다. 대신 좋아요만 눌렀다. 그날 밤 성호는 가족들과 함께 다락방에서 작은 연주회를 열었다. 이제 그의 음악에는 새로운 청중들이 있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했다. 창밖으로 별이 보였다. 25년 전 그 별들과 같은 별이었지만 이제 그 별빛이 비추는 것은 다른 무대였다. 더 작지만 더 따뜻한, 그리고 더 소중한 무대였다. 우리의 밤은 정말로 끝나지 않았다. 다만 다른 모습으로 계속되고 있을 뿐이었다.